안녕하십니까. 노고산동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하치길입니다. 소유자님들 한 분 한 분을 찾아뵙고 우리 노고산동 재개발 추진 경과와 구역계 발급 경위를 말씀드리고 이해를 구하고 싶으나 현실적으로 어렵고 계획했던 주민 설명회도 아시는 바와 같이 일부 주민들의 민원으로 무산됐으며 매주 화요일에 할 예정인 사무실 주민 간담회도 참석이 곤란한 분들이 많아 관련 내용을 동영상으로 촬영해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우리 노고산동 재개발 사업의 구역계 변천 과정을 통해 연번 부여된 현재 구역계의 당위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근본 마포구청에 구역계를 제출하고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신청 동의서 번호를 부여받게 된 경위와 저간의 사정 등을 객관적이고 쉽게 이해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설명하고자 합니다. A부터 F까지 우리 노고산동 지역을 총 6개의 블록으로 나눠 각기 다른 색상을 입힌 그래픽 이미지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사업주체, 즉 토지 등 소유자는 누구나 대상지 여건상 법령과 제도가 허하는 범위 내에 최상의 사업성이 나오는 정비 계획안을 원할 겁니다. 가능하면 더 큰 단지에 지하철역과는 좀 더 가깝게 단지 모양은 반듯하고 이쁘게 만들고 싶지요. 노고산동은 2009년 단독주택 재건축 정비 예정구역으로 처음 지정되고 2013년 해제되기까지 오세훈 시장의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모집 사업이 등장하기 전 정비사업 추진 제도였던 주거정비지수제로 2019년부터 2021년 동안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최종 점수 부족 판정을 받았을 때 이후 2022년부터 23년, 24년까지 총 3번의 연이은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도전 실패까지 모두 이 구역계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2022년엔 마포구청에서 서울시로 추천되지 않았고 23년, 24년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미선정 사유는 각각 몇 가지가 있지만 핵심은 2020년 10월과 12월 B와 C에 각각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신청 부여된 연번 때문입니다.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신청 지역 내 다른 추진 사업이 혼재되어 있고 이로 인해 주민 간 분쟁이 예상된다는 거였죠. B와 C 가로주택의 각 추진 주체와 연번은 별개지만 아시는 분들은 다 알다시피 동일인이 배후에 있고 2025년까지 여러 경로로 이분을 직간접적으로 접촉했었고 때마다 가로주택의 연번 자진 철회를 부탁하고 요청하는 지난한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간 차마 다 옮기지 못하는 무수한 히스토리가 있지만 생략하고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가로주택 연번 신청 주체의 거부로 더 이상 B와 C가 포함된 구역계로는 신속통합기획 추진이 불가하게 되었습니다. B, C를 제척하게 되니 단지 연결성 차원에서 부득이 D도 제외되는 결단을 요하게 됩니다. 고심과 장고 끝에 2025년 3월 A만으로 신속통합기획에 재도전하였지만 6월 다시 미선정됩니다. 노고산동 재개발 추진 역사상 가장 높은 73% 동의율로 접수했지만 원 재개발 반대 주민에 더해 A, B, C, D, E 신통기획 통합추진 주장 세력의 조직적인 찬성 철회, 반대 동의서 징구 활동으로 반대 동의율이 25%에 근접, 찬성 동의율 65% 하향 한 것과 대상지 동측 구역계 제척부지 A-1을 에 대한 편입 검토, 적정 진입도로 계획 재검토 필요, 공개된 미선정 사유는 이렇게 총 3가지였습니다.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오세훈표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도전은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직전의 도전 과정을 꼼꼼히 훑어보시고 미선정 사유는 해소하고 출발이 늦어진 만큼 향후 사업 추진의 실현 가능성을 충분히 담보할 구역계를 원점에서 완전히 재검토하였습니다. 일단 A부터 E까지 어떤 블록 조합이든 조성될 단지의 차량 진출입로 확보는 돼야 한다는 대전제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노고산동 일대는 A블럭 동쪽 끝 신촌로 26길과 맞닿는 진출입로, E블럭 서쪽 끝 백범로와 맞닿는 진출입로, 가능한 곳은 두 곳뿐입니다. 이는 마포구청과 수차례 소통하며 확인된 사항입니다.
가능한 시나리오는 우선 직전 미선정 구역계인 A, 여기에 서강대 소유 A-1을 편입함으로써 2번 항의 미선정 사유인 재척부지 편입 및 진입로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 차례 고수해왔던 A, A-1, B, C, D는 전체 사업부지 면적이나 1000세대 넘는 건립세대 단지가 확보해야 할 진출입로 요건상 이제는 연번 부여가 자체가 안 됩니다. 패스. 두 번째, A, A-1, B, C 진출입로 가능. 그러나 미선정 핵심 사유인 BC 가로주택 철회 없이는 불가능. 역시 패스합니다. 세 번째, 통합 측이 주장해왔던 A, A-1, B, C, D, E 노고산동 소유자라면 모두가 원할 대단지에 E 블럭 우측 진출입로까지 추가 확보되어 아마도 이 이상적인 구역계 소유자님들의 마음이 가장 동하셨을 겁니다. 사업 추진 시 D, E 블럭 안고 있는 큰 걸림돌은 차치하고 이 구역계에서 역시 BC 가로주택 연번 철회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해당 가로주택 추진 주최 측이 A, A-1, B, C, D, E로 추진 시 철회를 약속했다고 그토록 선동하며 결국 직전 A구역 신통기획 추진을 무산시켰지만 최근까지도 통합주장 추진 주최 측에서는 B, C 가로주택 철회는 얻어내지 못했고 A, A-1, B, C, D, E 신속 통합기획 연번 신청도 못했습니다. 통합 측이 애초 주장했던 대로 B, C 가로주택 연번을 철회시키고 A부터 E까지 신통 연번을 부여받았다면 D, E 블럭 각 내부의 사업 추진상 큰 걸림돌에도 불구하고 저는 노고산동 재개발 추진에서 손을 완전히 떼고 뒤에서 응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번째, B, C 가로주택 철회 해결되지 않아 연번 부여받지 못하고 있던 통합 추진 측에서 A부터 E까지 블럭에 더해서 난데없이 F를 포함한 구역계를 들고 나옵니다.
그림은 아주 멋집니다. 환상적입니다. 신촌역과 이대역 사이 노고산동 미개발 주거지역 일대 전체 구역계이니 가능만 하다면 누구나 환영할 그림입니다. 또 BC 가로주택 추진 주체의 연번 철회 약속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5년 동안을 속아왔습니다. F블럭은 노고산동 건축행위 제한 대상지도 아닙니다. F블럭을 포함하고 통합 추진한다고 하니 벌써 신축 쪼개기 목적으로 F블럭 내 토지거래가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그간 상권이 활발히 형성되어 있어서 노고산동 재개발 추진 이력에 한 번도 포함된 적 없던 F가 뜬금없이 통합구역계에 포함된 이유가 이거였을까요? 재개발 가능지라고 분양했었던 신축 다세대 주택, 신촌 더일 분양 관계자까지 여러 이해 관계자들이 이권이 맞아떨어진 F블럭 추가는 실제 우리 노고산동 재개발 추진에는 뜻이 없고 재개발이라는 호재를 조장하며 개인의 사리사욕만 챙기려는 일부 저열한 세력들의 야합과 농간이었다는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독이 든 먹음직한 사과처럼 가장 멋진 구역계이긴 하지만 소수의 금전적 이득을 위하여 대다수의 노고산동 토지 등 소유자들은 희망 고문만으로 허송세월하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막대한 경제적 손해를 안게 될 것입니다. F 포함 구역은 최우선적으로 패스합니다. 돌아 돌아 남는 건 A와 A-1 구역뿐이었습니다. 때마침 B 가로주택 연번 신청 추진 주체이신 최충우님께서 쭉 말씀드린 노고산동 상황들을 파악하시고 B 가로주택 연번을 전격 철회 A, A-1, B 구역계로 신속통합 후보지 연번을 극적으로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의 숙제는 지난 A 도전 시에 미선정 사유였던 반대 동의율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찬성 동의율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D 플러스 E 구역, A부터 F 구역, 연번 부여된 우리 구역 외에 총 3개 구역이 연번을 요청했다 합니다. 사면으로 출입로 아예 없는 맹지단지 D구역은 아예 실제 사업 진행의 의지는 없고 오로지 노고산동 전체의 재개발을 원천적으로 방해할 목적인 알박기로 밖엔 보이지 않습니다. A부터 F까지의 구역은 위에서 언급한 여러 문제들은 별개로 하고 이미 연번 부여된 우리 구역 A부터 B까지 대상지가 중복되어 구역계를 재검토하라는 공문이 마포구청에서 추진 주최 측으로 내려졌다 합니다. 각 블록별 난제는 있지만 진출입로 문제 없고 가로구역 C블럭 미포함된 D2가 현재로선 그나마 추가 연번 부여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D 플러스 2 추진 주체가 연번을 받은 후 D 내 종교부지 신촌중앙교회와 E 내 성주 이씨 대종의 소유필지 성의빌딩의 개발 동의를 극적으로 이끌어내 주시고 중간에 낀 C블럭 가로주택이 전격 연번 철회하여 향후 어느 날 A부터 E까지 대통합의 노고산동 재개발구역으로 정비계획이 변경이 이루어질 미래를 꿈꿔봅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최상의 구역계는 못되지만 우리 노고산동이 처한 상황들을 꼼꼼히 이성적 객관적으로 들여다보면 현실적으로 가장 실현 가능한 구역계입니다. 이제 꿈속 같은 이상에 매몰돼 더 주저하고 사리사욕에 눈먼 몇몇 사람들의 농간에 휘둘려 맞장구치며 우리 재산권이 녹아나는 어리석은 세월을 반복할 만큼 한가로운 때가 아닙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동의서를 제출해 주십시오. 아직도 통합구역의 허성과 미명에서 갈등하시는 우리 구역 내 소유자분들이 주변에 계시면 우리 자산을 지키고 증식시킬 유일한 마지막 대안에 동참할 수 있도록 설득해 주십시오. 앞으로 테마를 정하여 계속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